시간이 없어요. 빨리빨리 끝내주세요. 오늘 빨리빨리 가야 돼요. 정말 빨리빨리 하고 가야 돼요. 빨리빨리요.
언니 왜 그렇게 급해요? 이 시국에 뭐 약속이라도 있어요?
오늘 나 금스크 사는 날이야. 금, 스크, 금 플러스 스크, 금스크, 금스크 사러 가야 되니까 빨리 끝내주세요, 피디님. 코로나19 확산으로 이 마스크의 수요가 폭증하면서 이 마스크를 구하기가 어렵고 또 가격도 높아서 금처럼 귀하다는 말. 그걸 요즘 바로 금스크라고 한대. 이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니까 눈화장만 하면 되는데 이걸 마스크 메이크업이라고 한대. 그런데 은지야, 우리 촬영 재택근무는 안 되는 거야? 재택근무 안 되는 거야? 나 이제 이런 거 좀 집에서 찍을게. 오는 길에 코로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내가 무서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. 요즘 재택경제다 뭐다 집에서 인터넷을 활용해서 생산 소비를 새롭게 사용하는 모든 가치 영역을 재택경제라고 하잖아. 우리 이런 촬영도 좀 집에서 했으면 좋을 것 같아. 이게 바로 재택경제 아니겠니? 자, 오랜만에 나와서 좋긴 한데 집 밖으로 나왔어도 또 집에 또 가고 싶고 또 가고 싶고 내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. 자, 요즘 또 언택트라고 부정 접두사인 un과 또 접촉을 뜻하는 컨택를 합성어야. 비대면 비접촉 방식을 가르치는 신조어로 사용되고 있어. 자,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조되고 외출 및 모임 참여 자제, 또 재택근무의 증가 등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뜻하는 말이야. 좀 업무는 온라인으로 사용하고 또 식사도 온라인 쇼핑을 이용하기도 하지. 이 배달업체 등을 이용하는 것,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야. 진짜 이렇게 쭉 보니까 코로나 관련 신조어가 참 많기도 하다. 씁쓸하네. 사실 솔직한 심정에 반갑지 않은 신조어들 같아. 이 좋은 신조어들도 참 많은데 말이야. 이 나는 봄을 제일 좋아하는데 이렇게 꽃피는 봄을 앞두고 사람들을 만날 수도 없고 요즘 좀 사람이 그리워. 외로워. 그래도 이 또한 다 지나가겠지? 그때까지 우리 다들 힘내자. 자, 우리 집콕족들 이렇게 유익한 요조뉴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해. 그럼 친구들 안녕!